반갑습니다. DS경제뉴스의 용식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바로 SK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어제도 오늘도 이틀 연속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참 지루해요. 그죠? 자, 이렇게 장대 양봉 한 번씩 나와주면 이런 마음들이 전혀 안 들 텐데 참 생각대로 안 되네요. 또 이게 주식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 생각지도 않는 그런 타이밍에 이렇게 한 번씩 <laughs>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것도 주식에서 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겠죠. 어쨌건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전히 지금 하이닉스는 뭐다? 박스권이다. 박스권에서 이렇게 위아래 정확하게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너무 서두를 필요 없이 좀 천천히 좀 생각도 해보고 분석도 해보고, 그리고 용식 영상 좋아요도 좀 눌러보고, 그리고 텔레그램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고요. 자, 일단 하이닉스 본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영상 밑에 왼쪽 아래에 이거 손 모양이 있거든요. 네, 이게 손 모양이 맞아요. 이거 눌러주시면 반짝하고 이렇게 좀 빛이 납니다. 그럼 제대로 눌렀다는 그 표시가 되는 거고요. 자, 하이닉스 바로 들어가 보죠. 오늘은 9월 12일 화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4시 45분입니다. 하이닉스가 오늘 0.69% 800원 오른 11만 6,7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딱 볼게요. 코스닥이 900포인트가 깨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심리적인 어떻게 보면 지지선인데, 자, 예전에 이제 900선을 훼손을 하고 한 며칠 있다가 이제 회복을 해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 이거 좀 초미의 관심사가 됐습니다. 어쨌건 지수도 좀 같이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는 어떠냐 봤더니 삼성전자는 오늘 좀 이제 약보합을 나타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이제 6% 9월 1일 날 금요일 날 급등을 한 이후로 좀 힘이 빠진 모습인데 좀 긴가민가합니다. 솔직히 긴가민가하고, 삼성전자는 지수랑 좀 연동이 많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하이닉스는 지수보다는 이제 재료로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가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하이닉스 차트를 조금 길게 보면요. 작년 말에 이제 적자가 이제 전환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하락 조정이 계속 시작되고, 올해 이제 상반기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지나면서 반도체 수요가 이제 늘어난다 이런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가 강하게 이렇게 반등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AI 열풍이 불고 있는데 지금 AI 학습 방법이 이 대규모 투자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반도체 수요 증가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제 반도체 산업 전반을 견인하는 지금 주체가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제 AI 관련 투자가 많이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미국의 그 빅테크 기업들도 이 AI 투자를 계속해서 증가시키는 이 부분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고, 특히나 이제 애플도 이제 그 AI 상품을 이제 출시를 한다고 이제 한껏 그 기대를 부풀게 하고 있고, 그래서 이 AI 제품 개발을 위해서 투자 규모가 지금보다 훨씬 더 이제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경기 침체 구간에서는 이미 이제 바닥을 이제 잘 통과를 했고요. 하이닉스가 이제 주가가 이제 선반영이 되고 움직이고 시작했다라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라고 보여지고요. 지금은 이제 대형 자금, 이제 큰 손들의 자금들이 이제부터 좀 들어오는 시점이라고 보여지는데, 본격적인 그 상승 구간은요, 이제 하반기에 시작이 됐고, 하반기로 이제 가면 갈수록 확실하게 turnaround 되는 그 신호를 보내는 시점이 보일 걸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천천히 좀 분할 매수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차전지 그 섹터의 빈자리를 이제 반도체 섹터가 좀 대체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하이닉스가 그 자리를 좀 넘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외신에서는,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계속 하이닉스에 대해서 계속 고평가, 평가를 좀 좋게 내리고 있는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는요, 텔레그램 지금 운영 중에 있고요. 무료방입니다. 무료로 운영 중에 있고, 구독자분들이 8,300분 넘게 계시면서 중요한 정보들 이렇게 받아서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오시게 되면요, 뭐 이런 뉴스뿐만 아니라 공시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주도 하루에 5개 이상씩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무료라고 해서 저희가 종목이 그냥 뭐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고 일단 엄청나게 고심하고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는데, 어제 이제 미디어젠 17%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9월 8일날 고바이오랩 당일 상한가, 그다음에 상한가 종목이 7일날에도 아진엑스텍이 또 나왔습니다. 네, 저희만큼 상한가 잘 주는 또 텔레그램 없을 거예요. 어디 가서도 유료로 이제 진행을 하시는 그런 커뮤니티 가셔도 이렇게 상한가 잘 주는 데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오셔서 여러분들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같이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자, 하이닉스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사실 하이닉스 삼성전자에 좀 가려가지고 2인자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죠? 강한데 현재 이제 디램 반도체 끝판왕으로 불러지고 있는 이 HBM, 이제 고대역폭 메모리, 그리고 이 DDR5 DDR5 이게 이 두 개가, 이 두 제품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거다, 높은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들이 재평가되는 시점에서 우리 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2인자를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온 게 아닌가. 이런 것들을 보면 경영진들이 굉장히 그 뚝심 있게 잘 추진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이제 그 덕분에 삼성보다 빨리 빨리 이 HBM에 대해서 이제 사업에 대해서 사업 속도를 높이면서 이 4세대 HBM 4세대 제품인 이 3를 양산에 성공하면서 이제 AI 시대로 오면서 이제 수요가 급증을 이제 하는 이 타이밍에 하이닉스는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가 이제 HBM을 포함해가지고 그래픽 디램 있죠? 그리고 또 지난해 이제 매출이 4분기 대비해서 빠르게 올라서면서요, 전체 매출의 20%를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수준까지 지금 도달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닉스가 말하는 그 HBM에 대한 그 기술 로드맵을 봤을 때 앞으로 이제 3년 동안 3년간의 그 제품 라이프 사이클을 보면요, HBM2에서 이제 HBM 3로 넘어오는데 한 2년 정도 걸렸거든. 2년 정도 걸렸는데, 이제 2026년도가 되면요. 2026년도가 되면 이제 HBM4로 넘어간다라고 합니다. 네, 4로 넘어갈 걸로 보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 착실하게 준비 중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이제 시장을 선도하는 이 업체가 HBM4 전환 시점을 밝힌 거, 2026년이라고 밝힌 거는 좀 대단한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이렇게 잘 되는 사업 부분에 대해서 투자 규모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고, 그리고 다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잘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바로 이 낸드 플래시 수익이 잘 안 나죠. 낸드 플래시 여기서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감산 계획도 갖고 있다라고 합니다. 한 5에서 10% 정도 감산을 좀 진행을 할 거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하반기에 실적에 대한 그 개선 속도가 굉장히 앞당겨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그리고 이제 공급도 이제 줄어들면서 내년부터는 수급이 아주 타이트해질 수 있다라는 이런 전망까지 나오니까 하이닉스에 대해서 앞으로 그 추가적으로 나오는 그 재료들, 이슈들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지금 차트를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전히 지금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네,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좀 해도 되고, 자, 그 하단이 11만 원하고 11만 5천 원 사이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요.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 매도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HBM에 대한 그 수요, 그리고 엔비디아에서 계속 하이닉스를 러브콜 하는 그 이유, 이런 것들을 분석해 봤을 때 그런 단기 매매도 괜찮지만 중장기 비전을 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삼성전자보다는 저는 하이닉스가 더 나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런 종목에 대한 그 리뷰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만 그것도 부족할 수 있어서 텔레그램 열어놨으니까 이쪽 번호에다 숫자 0만 이렇게 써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이런 정보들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SK하이닉스 추가 리뷰 해드렸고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잠시 저희 DS경제연구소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DS경제연구소는요, 현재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고요. 구독자분들이 벌써 8,300분 넘게 이렇게 오셔서 핵심적인 정보들 받으시면서 주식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매일 5개 이상 종목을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그다음에 중요한 뉴스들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장중에 어떤 종목이 강했는지, 어떤 섹터가 또 강했는지 돈의 흐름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카페와 블로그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시면 지금 가족분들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다, 이런 인증샷들 모두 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식시장이라는 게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시장 상황도 참 중요하지만 외국, 특히나 이제 미국 쪽에서 들려오는 이런 이슈들 잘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뭐 경제 지표라든지 그다음에 기업 간에 어떤 뉴스가 지금 오고 가고 있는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장 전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국내 시장에서 어떤 지금 섹터가 강했는지, 뭐 로봇, 그다음에 뭐 두산그룹, 그다음에 의료 AI, 9월 11일자 어제 월요일날 이런 섹터들이 강했고, 그 섹터 안에 SP시스템즈, 얘는 상한가가 들어갔네요. 이렇게 종목별로 상한가 간 종목, 그리고 급등한 종목들, 그 이유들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DS경제연구소의 자랑이죠. 데일리 리포트. 네, 직접 다 일일이 다 찾아보면서 리포트를 이렇게 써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섹터, 종목, 그다음에 뭐 상승 이슈 등 여러분들이 지금 돈이 어디서 어디로 흘러가는가, 이런 것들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요. 9월 11일 어제 이제 미디어젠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바로 17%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고요. 그다음에 9월 8일 날 드렸던 고바이오랩 당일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9월 7일 날 드렸던 아진엑스텍, 네, 당일 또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9월 6일 날 드렸던 MFM 코리아, 이것도 41% 이렇게 초급등을 했었다. 아, 저희 무료 추천주들 정말 잘 가죠. 자, 이렇게 추천주 받아서 수익난 가족분들은요, 기분 좋게 카페에 이렇게 인증샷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실제 가족분들 계좌입니다. 예, 편안하게 추천주로 지금 수익을 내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투자할 시간도 없고 시장을 볼 시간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특히나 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을 한번 사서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내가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그냥 가지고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그러지 마시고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저희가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좀 도움을 받아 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왕 주식하는 거 잘하는 데랑, 얼마나 잘하는 데랑 같이 해야 돈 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덜 고생하면서 스트레스 덜 받으시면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텔레그램 오시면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주뿐만 아니라 도움이 될 만한 뉴스나 이런 이슈 공시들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바로 매수해서 수익 낼 수 있게 잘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바로 오십시오. 자, 지금 텔레그램 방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8,300분 넘게 이렇게 계십니다. 이렇게 다 정보 받아서 하고 있는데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으면 안 되겠죠? 뒤처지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이쪽 번호에 숫자 0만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0만 이렇게 보내주세요. 네, 뭐 보이스피싱이 좀 의심된다. 내가 문자 보냈더니 뭐 스팸 문자 보내는 거 아니냐, 전화 또 오는 거 아니냐, 그런 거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 저희가 주식 볼 시간도 일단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전화 전혀 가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예, 무료잖아요. 무료 방이니까 문자 숫자로 0만 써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하시는데 도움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되니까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 같이 한번 재밌게 해보자고요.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